섭외 가능해? 그거 미리 해야 될 텐데.
아이, 나 어서오가 엠씨인데 어서오가 엠씨 외국인들이 라자냐 만드는 거면 아!
엄청 얇은데.
아짜!
이게 바로 육전입니다. <laughs>
다니엘,
저희가 등산 가기로 한 거 아니에요? 이게 날씨가 뭐예요 이게? 저 다시 집에 갈게요. 안녕. <laughs> 잘 가요.
아, 요즘 삼오사 제작진 기획 능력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알베 어떻게 된 거예요?
저는 김치박물관 가자고 했잖아요.
날씨 요정 어떻게 된 거예요?
형이 등산하자고 하셨잖아요. 제 채널 더 제일 잘 뜨잖아요. 요즘 알베 말 들으시면 돼요. 제가 말씀드렸는데 잘 뜨죠.
알베 채널 잘 돼요, 매니저님?
사, 사무사보다도 잘 나와요 요즘.
축구 얘기만 하면 잘 돼.
<laughs> 왜냐면 다니엘이 지금 한국에 온 지 십육 년 되는데 열무김치랑 총각김치, 일반김치 잘 몰라요.
김치박물관은 왜 이렇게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우엉이 뭔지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형으로서 일단 패션 고쳤고 이제 식재료 쪽에 가야 되는데 김치박물관 갑시다 형.
어우, 어, 비와. 어우, 어우, 바람이. 아, 아야, 아야, 아야. 밖에 나가도 되나? 이 바람 너무 심하게 부는데?
일단 나가보자, 나가보자, 나가보자.
어? 어?
나가보자, 나가보자.
뭐 이거 권투 선수인데? Come on, one two one two? 무슨 특집이에요 이게?
부천시 특집.
비님 그냥 포기하신 거예요.
아,
이 정도 비 오는 건 전국적으로 다 알고 있는데
전국의 순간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아니 나는 등산 다, 다 진 거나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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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발부터 머리까지 다 명품이야. <laughs> 무슨 등상이야.
네.
작정하고 나왔네.
저는 여러 번 얘기했지만 저는 이태리 옷이 저한테 잘 맞아요. 핏가 제 손이 길거든요. 여기 보세요. 자, 우리 한번 손 길이 한번 해보자. 무릎까지 가는 사람 어디 있어? 무릎까지.
손이?
아, 손이.
아니, 어깨를 그렇게 숙이면?
아, 그렇게 숙이지 말고. 이게 한 이렇게 크다니까 나는 손이.
발 진짜 길어.
우리 오랜만에 이렇게 차 안에 있으니까 오붓하고 좋네요.
어색하고 좋네.
그렇죠.
아, 안 어색한데? 나는 지난 일주일 동안 다니엘 한 일곱 번 본 것 같아.
럭키 형 그거 뭐예요?
이거?
네.
이거 다니엘이 얼마 전에 대만에서 선물 갖다 왔는데 한 박스 준 줄 알았는데.
선물 갖다 왔다고요?
<laughs> 아니 피디님, 우리 다니엘이 지난 주말에 대만 갔다 와서 선물 가져왔는데 한 박스 갖다 준 줄 알았는데 여기서 하나씩 먹으래.
좀 자다가 저렴할래?
나눠 먹어야 되는데.
아, 두 개씩 먹으면 돼. 충분해.
다니엘 이거 뭐야? 이거 설명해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유명하지 엄청.
파인애플 케이크 같은 거지.
아, 파인애플 케이크야 이게?
심해 파인애플 케이크인데 이거 대만 되게 유명하대.
비 오는데 우리 시장 갈까요?
근처에 뭐 우리가 노량진 시장 가도 되고.
옛날에 창신동 시장 간데 거기 개구리 튀김이랑 메뚜기 튀김.
아니, 김치 박물관 가는 거 싫어해? 나는 가보고 싶은데.
나 되게 가고 싶은데 근데 섭외 가능해? 그거 미리 해야 될 텐데.
아니, 나 어서오가 엠씨인데 어서오가 엠씨네.
한번 전화해봐.
아, 지금 문 안 열었지 아직.
전화 한번 해볼까요? 열 시인데 열었죠.
다니엘 대만 며칠 갔다 온 거야?
나 금요일 갔다가 어제 다시 들어왔어.
아 진짜? 다니엘 요즘 해외 자주 나가니까 목이 좋아.
진짜 우리 또 대리만족하고 있어.
맞아 맞아.
그리고 하나 놀라운 거는 패밀리마트나 세븐일레븐 들어가면 음악이 나와요. 고객이 들어갈 때마다 항상 뜬, 뜬, 띠르른, 빰빰빠람빰.
직원들 힘들겠다.
일본, 근데 음악이 나오는 거 다행이지. 일본에 들어가자마자 딘도 딘도. 나는 옛날에 휴게소에서 일을 했을 때 진짜 내가 네 시간 동안 커피 한 사백 장, 오백 장 만들었잖아. 꿈속에서 맨날 들었던 소리, 에스프레소 하나 주세요, 마키아토 두 개요, 카푸치노 하나. 진짜 진짜
나도 옛날에 대형마트에서 알바했을 때 하루에 다섯 시간 정도 뭐 우유나 버터나 다시 채워야 되는 알바 한 거야, 밤에. 밤에도 뭔가 계속 우유하고 버터가 뭔가 계속 눈앞에 보이는 거야. 팔도 계속 그 느낌이 계속 살아, 살아있고 신경 때문에.
진짜 신기해. 이제 본인 맨날 하는 일이랑 꿈에 나오는 게 진짜 신기해. 나는 맨날 꿈에서 전현무 형이 나와.
자, 그럼 여기서 질문. 한국에 전국에 김치 종류가 총 몇 개 있을까? 다 합쳐서.
나 백 개 이상. 다 보면 그냥 몇천 개지.
알베는 백 개, 나는 이백 개.
나는 그럼 스파르타식으로 갈게요. 삼백 개.
삼백 개.
요즘 구글에 쳐봐. 구글 망고 김치 쳐봐. 아니면 파파야 김치 쳐봐. 다 나와.
이게 이제 그런 건가? 파스타도 막 그 나라 파스타처럼 바뀌잖아요, 메뉴가.
그렇죠. 맞아, 맞아. 피자랑 똑같아요.
그리고
피자 손님 여기서 카운팅 안 되죠, 이제.
진짜 망고 김치가 있나 봐요.
그치, 그치, 있지.
저게 How many kinds of kimchi are there in Korea?
김치는 채소로 해야 되는데 소세지 가공 육류잖아요.
According to Korea Tourism Organization, region.
백 개 이상 있긴 한.
More than one hundred, 알베 우승!
다 합치면은 이백 개야. 이게 이게
파인애플 깍두기도 있어요.
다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김치라고 했을 때 딱 하나밖에 모르잖아. 대부분, 대부분. 마찬가지로 내가 커리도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커리가 종류 다 하면 한 오백 개 이상 있어.
끝도 없지, 끝도 없지.
피자 먹을 때 김치랑 피자 먹은 적이 있어 없어?
김치랑 피자? 있지.
옆에 사이드로 김치랑 한번 먹어봐.
아, 나는 그렇게 안 먹지.
와, 진짜 맛있어.
근데 김치는 무조건 탄수화물이랑 잘 맞아.
옛날에 한 분이 그냥 일반 셰프님 아니야, 일반 유튜버이 김치 만든다고 보여주는데 나 보고 되게 황당한 게 양배추를 썰어서 식초 넣고 설탕, 고춧가루, 소금 그리고 식초를 넣고 뭉치러서. 근데 비주얼 김치인데 약간 김치 해킹이야. 그렇게 전달하면 많은 사람들한테 인도에서는 아, 김치가 이렇게 만들고 이런 맛이구나라고 오해할 수가 있는데
근데 브로, 음식이 유명해지잖아? 유명해져서 좋긴 한데 그때부터 망하는 거야. 왜냐면 내가 가끔 한국 사람들이나 외국인들이 라자냐 만드는 거 보- 영상 보면 아, 이게 아니야 이렇게.
아! 그리고 답답한 게 조회수 보면 아 이거 아니야 이렇게 왜 많이 봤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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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저희 어서와 한국으로 처음으로 이 독일 친구랑 인도 친구 왔는데 아직 좀 어색하고 한국 잘 모르지만 일단 오늘 김치 박물관 보면서 이 한국 문화 소개 좀 드리려고.
아, 맞아. 아이고, 아이.
Have fun.
We, we like kimchi.
안녕하세요.
Can we get some introductions about kimchi? 그렇게 급하게도 이렇게 또 체험해 주시고 하신 것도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이게. 네.
감사합니다.
네네.
이거 진짜 대단한 박물관이에요. 이 박물관은 이천십오 년 삼월 글로벌 채널 씨엔엔이 엄선한 세계 십일 대 식품 박물관에 한국에서 유일하게 이름을 올린 자랑스러운 박물관이라고.
봐봐, 내가 보자고 했잖아. 내가 자, 자주 방송에서 자주 봐서 알지. 이게 대단한 박물관이야. 아, 봐봐. 신라 시대 때부터 이거 김치 발효시키기 위해서 사, 사용했다고. 한국의 특징이 이제 중국에서는 식초를 사용을 해서 음식을 이제 이렇게 보관했었고, 한국은 이제 최초로 소금이 아니며 간장, 소스 이렇게 사용한 거야.
Choose the kimchi you want to make. 백김치, 배추김치, 동백김치 어떤 거 만들 거야?
뭘 만들까?
아, 나는 원조로 하는 백김치를 만들어보고 싶어. 옛날 사람들.
나도.
무, 쪽파, 마늘, 생강, 대추.
아, 이거 이거 나도 다니엘 하는 거 봐.
다니엘, 다니엘 순서대로.
다니엘 재료 잘 몰라. 무, 쪽파,
쪽파, 대추,
그리고 대추. 후, 사, 살았다.
실고추, 실고추. 실고추 뭔지 알지?
몰랐어.
고추를 실처럼 이렇게 자른 게 실고추야.
아, 실고추야? 어.
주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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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고. 많이 넣으면 짜져, 이거.
새우젓. 종류 세 개 있는데 기억나? 이름이?
아, 저기 저기 육젓, 오젓, 그리고 저기 추, 그 추, 추젓.
알려줬잖아 저번에. 육젓, 추젓. 와.
가락시장 사랑합니다.
추젓은 왜 추젓이지?
추젓은 그 이제 가을.
까.
오월, 유월 그리고 가을. <laughs> 이 정도 뭐.
사람 됐어.
사람 됐어.
사람 됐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여름마다 이제 입중이잖아. 그러면 계절마다 김치 만들 때 사용하는 식물 다 달라.
나물들.
그게 재밌는 거지.
아까 자에서 대전에 이제는 뭐 아보카도 김치, 망고 김치 나온 거를 나도 그렇게 상상을 안 했는데 사실 김치는 하나의 프로세스야.
그치, 그치, 맞아.
그 과정이야. 거기다가 좋은 나물, 뭐 좋은 재료, 뭐 과일로 해서 또 만들 수 있는 게 진짜 끝이 없겠다.
열무김치도 맛있어.
아, 이런 거 진짜 재밌어. 이게 일 년 계절 다 다르잖아. 추분, 한로. 오이소박이 많이 먹어봤는데
가지는 먹어봤는데 가지 김치는 먹어보는 건 모르겠는데.
먹어본 적 없어?
아까 말한 아스파라거스 <laughs> 피클. 아니, 피클이네. 피, 왜 피클? 여기 피클이네.
원래 이거는 그거야. 그 세계의 절임 채소.
아, 여기는 세계의 절임 채소, World pickle vegetable.
와우.
와.
진짜 많다. 연근물 김치.
음.
어허, 드디어.
오! 이야, 이거 우와, 대박. 야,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이제 역사를 봤으니 이제 맛을 이제
한번 봅시다. 백김치부터 먹을래? 아니면 드시오.
백김치부터 먹자.
하나씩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야, 이거 나눠 먹자. 이게, 이게 있어요.
집에서 먹는 거랑 똑같은 맛이야. 우리 와이프 담근 거 같은데 이거.
통배추 김치 한번 먹어보자.
향이 좋아요.
아, 향이, 아, 이거는 발효 잘 됐어. 이거 향이, 향 한번 맡아보세요. 향 한번 맡아보세요. 향 진짜 좋아요. 이거 색깔만 보면은 이제, 아,
맛있다. 약간 시큼하고 맛있네요.
어, 이거 진짜 맛있다.
딱 김치 냄새 나죠.
음?
아, 이게 맛집에서 나오는 김치입니다.
햇반 위에다가 올려 먹으면은 밥도둑이에요. 이게 바로 밥도둑이에요.
아니, 솔직히 김치 박물관인데 무조건 맛있는 거예요.
인도에서 내 아는 분들이 오면은 김치 밥을 무조건 모시고 와야 되겠다. 이게 너무 좋다.
왜냐, 안 먹어본 사람들이 와서 역사 보고 먹어보고 처음에 입맛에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사실.
맞아. 최고야. 음?
와.
와.
요거 지금 먹으니까 계란 프라이가 생각이 나.
아, 이거 김치인데?
<laughs> 계란 프라이 밥, 김치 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형님.
이야.
아, 역시.
오자고 했구만.
아니야.
이것 때문에 오자고 했어.
아니야, 요즘 어디 가도 다 들어주니까 이제 여기서 여기도 여기.
전 안 만들어 봤어요.
저요? 아, 이십팔 년 살았는데 한국에서. <laughs>
이렇게 얇게 썰, 썰고
완전 짧게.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음.
그리고 이렇게 하면 돼.
음.
이렇게. 이렇게 맞죠?
저는 못 쓰나요?
<laughs> 조금 더 얇게 썰라.
저 엄청 얇은데?
어, 다니엘 잘하네 생각보다.
괜찮아?
그래도 김치는 약간 매콤함이 있어야.
이거 누구 누구의 레시피예요? 풀 박물관의 레시피야. 아니, 왜냐 진짜 중요해요. 이거 신기한 게 이 어머님들은 이걸로 안 하잖아요. 그냥 딱딱딱딱 감으로 하는데 맛보고 좀 더 추가하고 그게 진짜 신기해요.
네, 가만히 무조건 넣으면 또 그리고 집에서 할 때는 이거 남았다 무조건 들어가. <laughs>
와, 되고 있다.
지금 새우젓 먼저 넣으셨는데 새우젓 좀 조금만 넣으셔야 되는데 많이 넣으셨어요?
<laughs> 망했다. 짜겠다, 럭키.
저 인도 사람들이 좀 짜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저희 안, 안 작은 스푼 하나 정도.
새우젓 이제 마지막으로 하얀색을 저희 뭔지 아시죠?
어, 다니엘가 다니엘이 맞출 거예요.
어, 요거트지요? <laughs> 아, 뭔지 몰라요. 뭐.
원샷, 원샷 해야 돼.
아, 이거 그거죠. 찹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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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청기 붙일 때 어렸을 때 본드 같은 게 잘 없었잖아. 그럼 찹쌀풀로 해서 많이 붙였어 사실. 그렇죠?
배추랑 다 같이요? 아니면
배추 제외.
배추는 제외하고 양념만 먼저 하시고. 아, 배추도 색깔이 난다 이제. 색깔이 난다 이제.
어때? 달아? 짜? 맛 없어?
너무 맛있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다고?
맛있는데 완전.
다니엘 거 잠깐만.
와, 내 거 의심 안 한다고?
맛있지? 왜 이렇게 매워?
맵죠?
되게 매운데?
효진이 어때? 맛있어. 아, 역시. 나 럭키 거 먹어보고 싶다.
좀 매워. 나는 일부러 좀 매운 거 좋아해서 난 매운 거 좋아해서 매운 거를.
아니, 새우젓 때문에 너무 짠 거 아닌가?
아니, 새우젓 아니야 매운.
이탈리아 남자.
아, 짜!
더 맛있게 숙성을 해놓은 거니까 이걸 이제 나머지 같이 넣어서 네, 빨간색 양념을 지금 만든 양념하고 같이 한번 먼저 섞.
네네. 여기 안에.
야, 김치를 또 언제 또 만들어 이렇게.
그러니까.
효진이가 내 거 맛있다고 하는데?
짜지 않아?
봐봐, 맛있다고 하는데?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그럴 수도 있대.
난 너무 짰어.
알베가 지금 잘 넣고 있대요. 그렇게 접어서 넣으면.
맞아, 접어서 넣어야 이게 잘. 와, 재밌다 이거. 여기 만든 김치 가져갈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러면 걱정할 거 없네.
다행이다. 잘 됐네.
설마 다른 사람한테 이거를 맛보일까 봐 해서 걱정을 했는데 내가 가서 내가 먹는다. 오케이.
아이고, 우리 애기.
오, 잘하네. 싹싹싹싹.
아, 이 양념들이 이 김치에 지금
와우.
오, 대박이다. 뿌듯해.
이렇게 만드는데 잘 먹어야 돼. 냉장고 넣고 까먹잖아? 그럼 곰팡이 생겨.
김치.
김치. 외국인이 엄청 많아 벌써. 다 외국인이야.
작가님들이 외국인 친구 어디 있냐고 물어봤을 때 여기서 캐스팅하라고 해요.
인기 스팟이야.
다 김치 만들었네요.
따라.
이게 제가 말했잖아요.
밥도둑 하나 생겼습니다.
원래 인생은 the best plan is no plan. 우리가 정말 계획 없이 오늘 진짜 오 분 안에 섭외해서 왔잖아요. 지금 다 등산 이렇게 하려고 왔는데.
그분, 어, 방금 얘기하려고 했었어. 그분들도 아마 외국인 세 명이 등산복 입고 <laughs> 들어오는 거 처음 봤었을 거예요.
우리 다 셋이 한국에서 온 지 오래됐고 김치 많이 먹어봤지만 이렇게 깊이 있게 배운 적은 없고 만들어 본 적 없었잖아. 너무 너무 의미 있었어.
사실 옛날에 우리 관장님이 사모님이 김치 만드실 때 항상 한 통 선물로 주셨어. 근데 이번에 내가 한번 반대로 선물해드릴까 지금 생각 중이야.
야, 아니야, 아니야.
와, 하지 마.
그분이 화날 수도 있어. 예, 그거는
권장님 제가 만들었어요. 버리실 거야.
저희 삼오사의 김치 먹어보고 싶으시면 댓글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이벤트를 만들 수 있으니까.
보내드리겠습니다.
Do you know 김치? We know 김치. 안녕.
에, 김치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안녕.
알차게 아주 그냥 하루를 김치도 만들고.
두 편 나오지 않을까요, 형?
세 개. 왜냐면 지금 보쌈 먹으면 너무 헤비해서 국밥 먹고 그냥 막걸리든 한 잔 그냥 흉내를 해서 한번 먹자.
어, 막걸리 하나 시킵시다.
감사합니다.
야, 야, 와, 호호호호. 이야. 아, 근데 진짜 등산도 우리가 요즘 이 뉴스 보면은 인안산도 그냥 인안산 많이 가거든? 근데 얼마 전에 산불 난 거 봤어?
아, 마음이 아팠어, 진짜.
난 바로 앞에서 봤잖아. 나 그 동네에 있었어.
요즘 이렇게 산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지?
비도 안 오고 건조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많이 건조한 것 같더라고. 맛있게 드세요.
나오자마자 바로 먹어야 돼. 이렇게 따뜻할 때 먹어야지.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이야, 오늘 또 퍼포먼스가 있네, 퍼포먼스가.
음, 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어때? 맛있어?
아니, 다니엘 지금 막걸리 오픈하는 퍼포먼스 보고 있어.
맛있지? 아, 뭐요?
음. 나 조금만 줘볼 짠만 할 거니까.
음, 너무 맛있어. 어, thank you.
이제 한국 아저씨 라이프가 되는 거야. 비가 오니까, 야, 어, 어, 야,
바빠요? <laughs> 안 바쁘면 달아줘요.
야, 야, 요즘에, 아, 인생에 재미가 없네. 막걸리나 땡겨.
좋구만요.
얼마나 사이좋게 지내는 거예요, 동네가. 족발집에 가면은 튀김을 가져가도 되고, 튀김집에 가면은 족발이 되고, 야.
다 같이 경쟁 아니고 이제 협력이지.
자, 다니엘.
Oh, thank you very much.
다니엘 또 최근에 해외 갔다 왔잖아. 한국 음식 땡기잖아, 또.
나 삼 일만 갔다 왔는데도
대만의 국물 있는 요리가 별로 없잖아.
별로 없었어.
맞아. 또 우리는 또 국물 먹어야지.
나는
아, 예, 예.
빨리 빨리 먹어.
여기다가 그냥 슬라이드 하자, 슬라이드 하자.
아니, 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렇게 많이 가지고 뭐 바로 많이 들어갈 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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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호, 이게 바로 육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먹으면 되지.
<laughs> 육전, 육전, 육전. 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 근데 진짜 예술이다.
배고팠네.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보니까.
저희 배가 안 고파는데 맛있어서 그래요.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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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이에요.
원래 여기 가대기 이런 거 그쪽 하면 가대기 이런 거 있을 텐데 여기 없으니까 김치 국물로 좀 간 맞추면 될 거야 이거. 아, 이 색깔이 매직. <laughs>
지금 이탈리아 날씨가 어때요?
이탈리아 날씨 요즘 이상 기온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다 문제인 것 같아요. 북부는 너무 덥고 남부 눈이 왔어요. 원래 남부는 눈이 절대 안 오는데
각 나라에서 진짜 그런 문제가 너무 건조해서 문제 생기거나 아니면 너무 추워서 갑자기 미국에서도 평상시 이제 눈이 안 왔던 지역에서 갑자기 막 영하 사십 도 되고.
캠페인 뭐 뭐 뭐 사실 다 좋지만 나는 정부와 대기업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변화도 없을 거라고 봐요. 정부 기관 앞에서 가서 정책 바꾸라 이런 캠페인 아니면 나는 솔직히 미안하지만 별로 효과 없다고 봐요.
얼마 전에 인도에서 내가 하나 기사를 읽어봤는데 포레스트 맨라는 별명으로 가진 한 사람이 있어. 이십 년 전에 더위 때문에 뱀이 물이 없고 뭐해서 죽은 거 봤어. 너무 충격한 거야. 그러니까 걔가 자기 혼자 스스로 대나무를 심기 시작했어. 대나무를 심으니까 지금 육백 헥타르의 크기의 대나무를 엄청 많이 해서 지금 계절별로 코끼리가 오고 새가 오고 대기업이 움직여야 되면 우리는 안 해도 되겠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다의 모든 힘이 중요하다는 얘기지. 같이 해야 되는 거야.
사실 옷 사는 것도 나는 그래서 옷이 별로 없는 게 다 이제 환경을 위한 것이.
야, 다니엘이 이렇게 아예, 아예 벗고 다니겠네 좀 있으면. <laughs>
옷을 적게 사서 잘 입을 수가 있어.
다음에 다시 줄리안 한번 초대해서 줄리안하고 타일러랑 같이 뭐 같이 얘기하거나 둘이 열심히 환경 활동 진짜 열심히 하니까.
등산하려고 했었는데 진짜 결론 너무 잘 된 것 같고 김치도 만들어보고 좋은 얘기도 해보고 이 시장은 너무 진짜 아름다운 문화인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시장 힘내시고.
다음에 또 시간 되면 또 비 올 때 갈매기살랑 아, 굴다리 김치찌개 삼겹살 이만큼 고기 두꺼운 거 제육볶음 있어. 이만큼 두꺼워 딱.
자, 여러분도 공덕 자주 오셔서 여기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세요.
안녕.
네.
비 조심하고 감기 조심.
감기 조심.